네, 티피 수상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그럼 이제 또 다른 아이에스 라이징 스타 주인공을 만나보겠습니다.
공연 당시 올해 초 올드차트를 올인하며 화려하게 등장한 all day project는 신인답지 않은 완성도와 에너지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아이에스 라이징 스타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한편 보이시죠?
눈부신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K-팝의 새로운 챕터를 만들고 있는 사이커스의 수상을 축하합니다.
네, 저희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둘, 셋, 최고 hi! 안녕하세요, 사이커스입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사이커스가 존재하는 이유이자 저희 항상 큰 원동력이 되어주는 사랑하는 로디! 정말 어, 무대 위에서 몸이 부서져라 춤추고 노래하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이고 꿈 같은 일인지 매번 크게 깨닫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로디 여러분들한테 부끄럽지 않은 아티스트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사이커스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에서 주시는 상이라고 생각하고 에너지 넘치는 무대와 겸손한 자세로 좋은 음악 들려드리는 사이커스가 되도록 할 테니까요. 앞으로도 오래오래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사이커스 수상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모일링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든 투어의 수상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요한 씨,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시상할 부분이 베스트 메모리잖아요.
네.
요한 씨는 첫 소절만 들어도 그때 그 시절로 나를 데려가는 그런
네, 물론 있죠. 저는 그 세븐 선배님의 와줘를 들을 때마다 십구 년도에 그 바퀴 달린 신발을 타고 활동을 했던 그 시절로 돌아간다는 생각이 듭니다. 승연 씨는요?
네, 저는 원더걸스의 Tell Me를 들으면 학창 시절 그때로 돌아가는 기분이 들어서 네, 아주 행복합니다.
네.
<laughs> 네, 이렇듯 좋은 음악은 우리를 추억 속의 특정 시간으로 링크해주네요. 이처럼 시상한 요한 씨께서 진행해 주시죠.
네, 발표하겠습니다. 베스트 메모리의 수상자는 어, 이분이 빈손으로 가시면 안 되죠. 우즈씨 축하드립니다.
우즈의 위기 오 집 수록곡 Drowning은 발매 이 년 만에 음원 차트 역주행을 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좋은 음악의 힘을 증명한 우즈씨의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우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일단 이 상을 주신 어, 일간스포츠 너무 감사드리고 kgma, 케이지엠에이라는 멋진 시상식에서 상 그리고 무대까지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어, 우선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데 일단 이담 엔터테인먼트 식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우리 엄마 아빠 너무 사랑하고 내 친구 가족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그리고 제가 올해 십이 년 차인데 십이 년 동안 어, 알려진 적도 있었고 알려지지 않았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그래도 노래를 할 수 있는 힘을 주신 우즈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도 계속 반짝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계속 반짝일 수 있도록 노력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많이 만들 수 있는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어, 교창아 호연아, 우리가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틀리진 않았다. 고맙다. 감사합니다.
네, 군백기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은 우즈씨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역시 진정성이 담긴 음악은 시간을 초월하는 힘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상 이어가 볼까요?
네, 이번에 시상할 부분은 어, K-팝의 트렌드를 주도하며 아티스트의 음악 세계를 완성도로 증명한 분께 드리는 베스트 프로듀서입니다. 승연씨 발표해 주시죠.
네, 제겐 정말 상상이 안 되는 그런 미지의 영역 같은 부분인데요.
오직 팬분들의 투표로 선정된 아티스트데이 최고 인기상입니다. 그 영광의 이름을 지금 확인해 보겠습니다. kgma 아티스트데이 최고 인기상의 주인공은 이찬원 씨 축하드립니다.
아티스트데이 최고 인기상의 인터는 이찬원에게 돌아갔습니다. 케이팝의 중심인 팬들의 뜨거운 사랑으로 만들어진 상인 만큼 더 뜻깊은 상이죠. 사관왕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생각지도 않았는데 어, 이렇게 삼관왕을 어, 제가 대충 계산을 해보니까 오늘 출연자 가운데 우즈 씨랑 제가 아마 거의 최연장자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마음을 갖고 왔는데 이렇게 또 많이 축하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또 오늘 이 시상식을 주최해 주신 일간스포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할 수 있는, 많은 사랑 받을 수 있는 이찬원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상당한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수상을 축하드리고요. 이제 다음 무대를 만나보실 차례인데요. 등장과 동시에 금광을 자랑하는 카리스마, 글로벌 팬들, 글로벌 팬들이 뜨겁게 반응하는 이유를 매번 무대 위 퍼포먼스로 증명하는 팀이죠. ateez의 무대입니다.
시상식에 다시 찾아오게 되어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특히 지난해보다 훨씬 풍성해지고 볼거리가 많아진 케이지엠에이를 맞이하게 될 수 있어서 너무나 감동적입니다. 아, 이제 K-팝은 한국을 넘어서 세계 문화를 이끄는 K-컬처의 주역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성취는 아티스트 여러분들의 열정과 또 팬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아, 음악인으로서 아티스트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팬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진심으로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K-팝의 명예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K-팝의 오랜 팬으로서 이렇게 수많은 아티스트들의 무대를 직접 보게 되니 정말 특별한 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는 전 세계를 무대로 활약하는 K-팝 아티스트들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아티스트들의 압도적인 움직임과 최고의 퍼포먼스를 선보인 이공이오 그랜드 퍼포머. 그 영광의 주인공은
네, 일간스포츠가 주최하고 kgma 조직위원회가 주관하는 이공이오 이엔에이, 틱톡 라이브, 일본 훌루에서 kgma 뮤직데이를 전세계 생중계로 만나보실